최근 단행된 검찰 고위 간부 인사. 이것은 단순한 보직 이동이 아닙니다. 정치검찰 해체의 상징적 출발점. 신임 서울중앙지검장에 박철우 부장이 임명됐습니다. 대검 반부패 부장에는 주민철 부장검사가 임명되어 검찰의 핵심 권력 축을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수원고검장에는 이정현 검사장이 임명되었죠. 이정현 검사장은 과거 채널A 사건 수사로 윤석열 라인과 정면으로 충돌했던 인물입니다. 대검 반부패 부장으로 임명된 주민철 부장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건에 대한 즉시 항고를 포기한 총장을 비판하며 검찰 내부에서 소신을 지켜왔습니다. 이처럼 이번 인사는 권력의 흐름 자체를 바꾸려는 강력한 의지입니다. 과거 국힘과 결탁했던 라인을 실질적으로 해체하는 신호탄이죠. 대장동 초기 수사에서 보였던 선택적 문제 제기와 같은 과오를 바로잡겠다는 겁니다. 이러한 개혁에 국힘이 보인 반응은 어땠을까요? 한동훈은 정치적 검찰 장악이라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본인에게 닥칠 수사 리스크에 대한 공포의 반사작용일 뿐입니다. 나경원은 대장동 수사 무력화용 인사라고 주장했습니다. 자신의 재판이 덮이지 않을 것이란 위기감의 표출이죠. 주진우는 야당 사건만 더 세게 수사할 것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이는 자신들과 연결된 검찰 라인이 있었다는 자백이나 다름없습니다. 이들의 과민 반응이야말로 이번 개혁이 제대로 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닌 시작입니다. 정치검찰의 완전한 해체 없이는 대한민국의 미래도 없습니다.